포스코 DX의 주가가 오늘도 여전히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정말 열받는 부분은 항상 금요일만 되면은 이렇게 사람 신경을 팍팍 끌는 음봉을 만들어내면서 주가를 이렇게 밀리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 DX가 도저히 올라갈 느낌이 들지 않는다. 좀만 올라가면 그대로 주저앉아버리고, 월요일부터 열심히 상승하는 척을 하다가 금요일만 되면 밀어버리니까 주말이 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마찬가지 흐름이 이어졌어요. 스마트 팩토리 관련한 종목들, AP 시스템스, 오늘 상당한 상승량 보여주고 있고요. 뭐 코닉 오토메이션, 더존 비존, TXR 로보틱스 다상승이에요 다상승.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왜 얘만 뭐가 부족해서 라는 건데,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타점이 아직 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일부러 타점 구간을 안 만드는 거예요. 지금도 보시면 매수 신호 들어오면 조금이라도 일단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또 앞으로 또 가볼까요? 매수 신호 들어오면 또 상승 나옵니다. 또 앞으로 또 가봐요? 매수 신호 들어오면은 상승 나온다라고요. 근데 이 타점 구간을 안 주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매수 신호만 들어오면 상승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세력들이 일부러 타점 구간을 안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 신호는 제가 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좀 타점을 잡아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느낌이 안 오실 수가 있어서. 오늘 좀 크게 상승해 주고 있는 애들 좀 한번 위주로 봐볼게요. 소프트 캠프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일단 얘는 뻘겋게 물들었죠. 포스코 dx도 아까 보셨죠. 뻘겋게 물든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뭐그 다음으로 또 롯데손해보험 21% 상승 오늘 고가 잡았는데 매수 신호 들어와 있죠. 매수 신호 들어오고 상승. 매수 신호 들어오고 상승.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 단순하다니까요. 세력들이 탑점 구간을 아직 안 주고 있을 뿐이고 얘는 앞 구간에 이제 보시면은 뻘겋게 물들고 매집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이 매수 신호 기다리면 되는 거고, 세력들의 매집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물론, 이 주식 시장이 최근에, 이 뭐, 역대급 최고 상승률, 그리고 최고가를 찍어주는 것까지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겠죠. 얘 혼자 디커플링 되고 있으니까, 스마트 팩토리 같은 관련 종목들도 다 상승하는데, 혼자만 이러고 있으니까, 솔직히, 이번까지는, 이번에는 상승을 해줄 줄 알았는데, 못 올라가니까, 그게 답답하시겠죠. 하지만, 매수 신호 들어오면 간다니까요. 일목균형표, 간단하게 해서 좀 볼까요? 자, 보시면은, 요거 뭐라 그랬어요? 강한 지지 구간이 되어야 하는 건데, 이걸 뚫었으니까 당연하게도 강한 지진, 강한 저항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올라가기가 힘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매수신호 우리가 좀 기다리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 근본적으로 이종목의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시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추가 대응이 가능하다니까요. 제가 요거 가격 계산 같이 한번 좀 해보고 아 진짜 제발 음? 같이 계산 좀 해보시고 요거 신호 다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략 어떻게 가져가시는 게 좋은지까지 상세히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 평가하는 엑셀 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 평가를 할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 되어 있는지 저평가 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 주고요. 지금 고평가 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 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또 하필이면 이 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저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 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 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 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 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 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 574하나하1740번으로 적정 주가 라고 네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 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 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거 잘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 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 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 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포스코 dx는 사실 요번에 요 자리는 돌파해 줬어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돌파하지 못하고 60일 이평에 막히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요걸 밑으로 깨는 모습만 연출이 되지 않으면 돼요. 즉, 직전 저가 자리를 지지해주게 된다면, 얘는 여기까지 일단 상승이 한 차례 가능해지게 되고, 여기까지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은, 맞고 내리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시간 빌빌 기다가 다시 상승해주게 되는 겁니다. 파란 구름 뚫으면서. 그럼 그때부터 이제 본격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시간만 기다리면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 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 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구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010-5749-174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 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세 가지 신호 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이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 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 나가면서 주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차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 불에서 파란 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슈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 퍼퓸 하더라. 오버슈팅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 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해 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010-5741-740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 주실 거니까 어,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 기준을 가지고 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